안녕하세요. 로얄 마스터 유가영입니다. 오늘 강의는 회사 선택 4가지 기준 시스템의 중요성에 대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 사실 저도 원래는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던 평범한 학원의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애터미에서 성공한 사업자가 되어서 연봉 2억의 로얄 리더스 클럽의 멤버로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 오너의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평범했던 주부이자 학원 선생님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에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선택할 때 반드시 알아봐야 하는 네 번째 기준, 평범한 사람들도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성공 시스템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네트워크 마케팅 유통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치약을 예로 들어볼게요. 우리가 새로 치약을 생산을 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회사들은 이 치약을 판매하기 위해 TV, 신문, 인터넷 등을 통해서 광고를 하고 마트나 편의점, 중개 사이트 등의 유통업체를 끼고 판매를 합니다. 이처럼 소비자가 물건을 살 때 모든 물건을 생산자에게서 살 수 없기 때문에 중간 유통 과정이 생길 수밖에 없고, 중간 유통 과정이 많아질수록 제품의 구매 가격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의 구조는 생산자, 회사, 소비자의 유통 구조이기 때문에 회사는 질 좋은 제품을 싸게 공급할 수 있고 소비자는 훨씬 싸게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는 자본금 없이도 판매자가 되어서 수익을 얻을 수도 있죠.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만의 특별한 유통 시스템입니다. 조금 더 유통 시스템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급자와 소비자가 직거래로 물건을 홍보, 판매하는 건데요. 이런 직거래를 통해서 유통비나 광고비를 절감하니까 고객에게 질 좋고 싼 제품을 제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거래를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물건을 산 고객 A가 본인의 하위 고객인 B와 C에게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하면 일정한 보상을 지급하고, A가 유치한 고객 B와 C가 또 다른 고객에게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하면 A와 B, A와 C 모두에게 보상을 지급하는 시스템을 만들므로써 고객이 모이면 모일수록 계속해서 홍보가 되고 판매가 일어날 수 있게 한 거죠. 사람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A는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아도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에 의한 소득이 많이 발생하는 거죠. 일한 만큼 가져가고 일하지 않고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시스템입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네트워크 마케팅에 성공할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제가 처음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걸 접하게 된 것은 32살 때 남편과의 선보는 자리에서였습니다. 제 남편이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유명한 글로벌 회사에서 사업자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남편이 선을 보는 6시간 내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듣고 보니까요, 자본금이 없어도 되고 정년도 없고 내가 일한 만큼 가져갈 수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게 굉장히 좋은 이론인 거예요. 그때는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버는 것도 좋지만 한 달에 1000만 원도 벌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부푼 꿈을 안고 부부가 함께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본업으로 6년, 부업으로 약 4년, 다른 회사에서 총 10여 년간을 네트워크 마케팅을 했습니다. 그런데 월 1000만 원은 고사하고 생활비조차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매뉴얼대로 따라 했고 이론대로라면 돈이 안 될 리가 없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이론이 정말 합리적인 이론인데 왜 수익이 안 나는가 정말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애터미에 와보니까 이유를 정확하게 알겠더라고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 다닌다고 전부 성공하는 게 아니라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네트워크 마케팅에 성공하려면 회사의 시스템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애터미는 매출의 근간인 소비자 입장에서 합리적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 제품의 품질이나 경쟁력보다는 사업자 회원을 늘리는 데 주력하는데요. 수당을 높게 책정해야 하니까 제품 가격도 비싸게 책정을 합니다. 그런데 애터미는 다릅니다. 제가 경험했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에 회사도 그리고 애터미에도 비타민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 회사에서는 각종 인맥과 지식을 제가 총동원해서 아무리 열심히 비타민을 전달해도 고객들이 재구매를 안 해요. 아무리 어필을 해도 재구매가 안 이루어지니까 문제가 뭔지 아예 대놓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품은 괜찮은데 너무 비싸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비타민이 8만 원 정도 했어요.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평범한 서민들이 8만 원짜리 비타민을 4인 가족이 다 먹으려면 한 달에 30만 원이 넘게 들어가는데 이게 매달 사 먹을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재구매가 안 일어났던 거예요.
반면에 애터미에서는 고객들의 재구매가 아주 높았습니다. 가격이 쌌거든요. 애터미에서는 성분이 좋은 비타민을 10,000원대로 먹을 수 있었어요. 4만 원 내지 6만 원 정도의 돈이면 4인 가족의 건강을 챙길 수가 있었던 겁니다. 비타민뿐만이 아닙니다. 화장품, 치약, 생리대 등등 한 번 산 제품은요, 계속 사더라고요. 왜냐하면 가격만 싼 게 아니라 질도 굉장히 뛰어났거든요. 사회적으로 치약이나 생리대 같은 제품에 논란이 났을 때 항상 안전했던 게 애터미였습니다. 제품 좋죠? 가격 합리적이죠? 그러니까 제가 주저리 주저리 설명하지 않아도 고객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주변에 추천을 하고 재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재구매가 계속 이루어지니까 부업자이든 전업자이든 이것을 사업으로 보시는 분들이 나온 거예요. 또한 사업자 입장에서도 합리적입니다. 보통 다단계 회사의 경우 스타 마케팅이라고 해서 처음 시작한 사람이 제일 많은 수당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고, 같은 노력을 한다면 스폰서의 수당과 같아지거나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애터미는 상한선이라는 게 있어서 일정 볼륨이 완성이 되면 수당이 같아지게 됩니다. 또한 타 회사들은 사업 진입 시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 추천 수당 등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들은 사업자들을 위해 초기에 돈 되기 쉽게 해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누구나 진입할 수 없게 장벽이 됩니다. 하지만 애터미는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대신 질 좋은 제품을 바탕으로 내 하위 멤버십을 구축해서 재구매를 통한 포인트가 100% 나에게 들어오는 구조인 거죠. 굉장히 합리적이죠. 이렇게 합리적인 시스템이 완성된 배경에는 회장님의 경영 철학이 있습니다. 애터미의 경영 철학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자면, 먼저 애터미는 고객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생각합니다. 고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고객을 만족시키는 정도로는 부족합니다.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감동, 더 나아가 고객을 성공시킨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애터미를 만남으로써 소비자는 좋은 물건을 싸게 사서 소비자로서 성공하고 사업자들은 사업자로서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애터미는 초일류 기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정직과 선함이 최고의 전략이라는 정선 상략을 경영 철학으로 삼고 있으며, 소비자에게 좋은 품질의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는 유통의 본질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애터미는 균형 잡힌 분배를 추구합니다. 애터미는 소비자들한테 더 좋은 제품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함으로써 창출하는 가치의 대부분을 소비자에게 돌려주고 동시에 사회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각종 나눔 활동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에만 약 400억, 영업이득의 10%를 사회에 기부했습니다. 공정하고 균형 잡힌 애터미의 분배는 소비자의 재구매를 이끌고 회원의 로열티를 강화함으로써 애터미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담보해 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경영 철학. 애터미는 생존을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나라 기업의 평균 생존 기간이 10여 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 그보다 수명이 더 짧은데요. 애터미의 창업자 박한길 회장님은 가장 나쁜 경영자는 회사를 망하게 하는 경영자다 라는 신념을 가지고 생존과 성장을 위한 시스템을 갖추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로 네트워크 마케팅 경험이 없는 사람이 와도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완성이 됐는데요. 실제로 애터미에 오면 다양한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프라인으로만 진행하던 세미나와 강의들을 이제는 온라인으로도 업로드돼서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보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성공 포인트를 알려주는 석세스 아카데미, 인생 시나리오 등의 강의뿐만 아니라 사업의 기초를 설명해주고 제품 설명도 들을 수 있는 one day 세미나, 부업자들을 위해 저녁에 하는 퇴근 후 애터미, 그리고 새로 신설된 입문자들을 위한 코스인 ABR 코스와 애터미 비즈니스 스쿨까지 사업자의 수준에 맞춘 다양한 교육을 통해서 입문자가 성공적으로 애터미에 안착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이 교육 과정을 통해서 평범한 사람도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는 방향을 잡아주는 거죠. 고액의 연봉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사람들이 왜 성공했는지 평범한 나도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해주고요. 애터미의 교육 시스템은 뛰어난 개인이 운영하지 않습니다. 회사와 사업자 모두가 힘을 합쳐서 만들어갑니다. 실제로 애터미에서 성공한 고연봉자들의 경우 지극히 평범합니다. 열심히 살기는 했지만 자본도 없고 이렇다 할 스펙도 없었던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지금의 여러분들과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처음에 저도 그랬습니다.
80세 시대를 넘어서 100세 시대로 진입한 초고령화 사회에서 미래에 대한 준비를 미처 하지 못했던 과거의 저와 같았던 수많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80세 시대를 넘어서 100세 시대로 진입한 초고령 사회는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저도 미래를 위해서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애터미를 만나지 않았다면 지금도 미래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그냥 버텨내고 있었을 겁니다. 저는 많은 파트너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애터미는 창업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확고한 경영 이념을 실천하기 위해 만들어진 회사이고, 평범한 사람들도 성공할 수 있는 애터미만의 성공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되었다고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성공 시스템, 여러분의 성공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얄마스터 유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